예레미야 십칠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한자로 사람 인자를 보면 두 짝대기 모양이 서로 기대어 있는 모양입니다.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서로 의지하도록 창조된 것 같다라는 해석이 많습니다. 저희들도 조금만 서 있다 보면 어디 벽이나 기둥에 기대고 싶은 생각들이 많이 듭니다. 특별히 위급한 일이 생길 때 누군가 의지할 사람이 있다면 얼마나 든든한지 모릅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의지하는 것, 나에게 의지가 되는 사람이 있는 것, 그것이 얼마나 우리들에게 중요한지 모릅니다. 이렇게 사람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 또한 우리에게 의미가 있는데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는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리고 여호와를 의뢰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복이 있을 것이라 말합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은 마치 물가에 심어놓은 나무와 같은 그런 축복과 은혜가 있으리라 약속하고 있습니다. 물가에 심겨진 나무는 어떤 축복과 은혜가 있는지 예레미야는 구체적으로 고백합니다. 그에게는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도 그 잎이 청청함을 자랑할 것이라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 하나님께 의뢰하는 그 사람에게도 더위가 오지 않는다라는 것이 아니라 더위가 온다라는 겁니다. 더위가 오는 가운데 모든 나무들은 잎을 축축 늘어뜨리고 힘겨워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근데 여호와를 의지하고 의뢰하는 믿음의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은 더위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걱정하지 않고 오히려 그 가운데 그 잎이 청청함을 자랑할 수 있는 믿음의 삶, 믿음의 은혜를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 더위와 같은 시련, 고난, 고생이 찾아올 때 많은 이들에게 걱정이 앞서지만 그 걱정을 뛰어넘게 하시는 분은 여호와이시고 여호와를 의지하고 의뢰할 때 걱정이 떠나가고 우리 가운데 허락하시는 그 잎사귀가 청청하고 푸르른 은혜가 우리 인생에 주어짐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에게 누리는 또 다른 은혜는 더위와 같은 짧은 시간이 아니라 가뭄과 같은 긴 시간, 일 년, 이 년 혹은 여러 해 동안의 긴 가뭄 가운데서 염려와 걱정이 아니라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에게 결실이 그치지 아니하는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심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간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여호와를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결실을 부어주시는 귀한 은혜가 있음을 믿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남유다 왕국이 앗수르와 바벨론에 멸망당하는 위기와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서 눈물로 백성들의 회개를 선포하고 외쳤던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의 별명은 눈물의 선지자라고 불렸던 인물, 그 예레미야가 오늘 예레미야 십칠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라. 여호와를 의뢰하라. 그리하면 그 사람은 복을 누릴 것이라. 마치 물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그 뿌리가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걱정하지 않고 잎이 청청하며 결실이 그치지 않는 은혜를 누리게 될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렵고 힘든 시기 여호와를 의지함으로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청청함과 결실의 축복을 누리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